기쁘다 신상 오셨네. 빠밤 빠밤 빠밤. 3분 기무칫솔입니다.
네, 다음으로는 저희가 제이숲 딥그린 제이 키즈 치약 준비되어 있어요.
에코서트의 유기농 인증까지 받은 그런 치약입니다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양치하실 때 개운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.
미리미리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찬 것도 워낙 좋아하고 또 요즘엔 달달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.
맞춤 치약이라는 것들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 칫솔을 여러분 바꿔주셔야 됩니다. 위생을 생각하시면 향도 상큼하고 시원한 그 배향 성분이
오, 배향 맞아요. 오, 진짜 그 배 아이스크림인데 약간 상쾌한 느낌이거든요.
이렇게 투명한 제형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.
향이 너무 좋다. <gasps> 바로 거품이 나네.
조금만 버물버물 하자마자 제이숲은 거품 진짜 잘 나요.
너 어쩜 이렇게 뭐 퐁신퐁신하다고 해야 되나?
진짜 요즘 내리는 눈송이, 눈사람 눈송이 같은.
그러네. 제 눈.